벌써 하나 배웠어요. 팀장님한테는.
나 아무것도 안 보여줬는데.
팀장님이 저번엔 그랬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든 주어진 기회를 잃지 마라. 꼭 붙들어라. 솔직히 처음엔 좀 겁이 났거든요. 근데 팀장님 말 듣고 내가 왜 이 일을 시작하려고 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물론 그걸 실행하려면 열흘 뒤에 할 수 있겠지만.
아유, 술을 사왔어야 했다.
아, 그러니까요. 섭섭하네.
<laughs> 야, 감당 안 되는 네 주사가 더 섭섭하거든?
주사요?
어.
나 주사 없는데?
에? 주사가 없긴. 에휴, 말해
설마 그날을 기억해요?
네가 생각하는 그날이 내가 생각하는 그날이 맞다면?
옥장판?
받고 12개의 보험과 안마기까지.
그러면 승석이?
아, 너의 피앙세?
기억 못한다면서요.
아, 근데 그날은 특이하게 기억이 다 나네. 세세하게.
거짓말 친 거였어요?
아, 엄연히 말하면 거짓말은 아니야. 나 진짜 술 마시면 다음날 기억 못하는데 그날만 유독.
아,
아, 짠하자. 이미 일어난 일. 나 그래도 너 신경 쓸까봐 내 일주일 동안 입 다물었어. 아, 짠하자. 아, 빨리. 아, 팔 아파.
쪽팔려서요. 말 시키지 마세요.
아, 짠하자.
쪽팔리니까.
짠. 아, 근데 말이야. 이 자식한테 호구조 그만하라고 해야 하나? 괜한 오지랖인가?
근데 뭐요?
아, 아니다.
하여간 맨날 말은 하다가 말고. 아휴, 아휴. 가요, 얼른. 차 막히니까. 아휴. 아휴, 언제 또 와보냐.
예쁘다. 바다.